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의 최신 정보로 업데이트하십시오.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육 기획 조승욱, 연출 홍상훈 신영광, 가원조 트롯요정 장윤정 편의 판정단으로 출격한 트롯맨 사 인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가 오직 장윤정만을 위해 선보인 축하 무대 사랑아가 구일 선공개됐다. 구일 방송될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육에는 원조 가수 장윤정이 칠 년 만에 세 번째 리매치 주인공으로 나선다. 이날 장윤정의 광팬을 자처한 트롯맨 사 인은 장윤정을 둘러싸고 사랑아 축하 무대를 준비했다. 장윤정을 포위한 네 남자가 차례로 붉은 장미꽃을 건네자 장윤정은 쑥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. 트롯맨들은 사랑아의 가사를 윤정아 물결표 나를 두고 떠나가지마 로 개사해 애절한 노래의 재치를 더했고, 사랑해요 장윤정, 우윳빛깔 장윤정을 외치며 칼군무를 선보였다. 이에 장윤정은 아유 고마워 라며 어쩔 줄을 몰랐다. 엠씨 전현무는 트롯 브라더스의 놀라운 군무에 이 바쁜 와중에 네 명이 시간 맞추기도 쉽지 않았을 것 같다 며 놀라워했다. 트롯맨 사 인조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의 장윤정을 위한 환상적인 축하무대 사랑아는 시월 구일 금요일 밤 아홉 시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육에서 공개된다. 김희재는 자신이 초등학교 때 장윤정 팬클럽 레모네이드 출신이라고 당당히 말합니다. 팬미팅 장기자랑 때 사랑아를 열창했다고도 하네요. 그의 장윤정은 기억이 나는 것도 같다고 하여 모두의 감탄을 샀지요. 또 송은이는 장윤정의 전성기 때 행사비의 주유비로만 일 년에 이억 오천만 원 정도였다고 말해 행사요정 장윤정을 입증해주기도 했어요. 트로트에 관한 내용이라면 모르는 것이 없는 이찬원 찬또이키는 장윤정 선배님은 이천오 년 연말 시상식 때 상을 휩쓸었다며 당시 그 전까지만 해도 성인가요로 인식돼 있던 트로트 장르의 편견을 깨부수는 계기가 되었다라며 자신의 트로트 지식을 뽐내기도 했어요. 히든싱어 육십 회 장윤정 편은 제이티비씨에서 구일 금요일 밤 아홉 시에 방영됩니다. 장윤정 나이는 천구백팔십 년 생으로 사십일 세입니다. 장윤정 고향은 충북 충주에서 출생하였으며 소속사는 아이오케이 컴퍼니이고 팬클럽은 레모네이드입니다. 어렸을 때부터 집안이 가난하여 가족들이 뿔뿔이 흩어져 살았다고 해요. 대학 시절에는 추운 겨울에도 집에 난방이 안 돼서 같이 키우는 강아지와 운동장을 몇 바퀴 돌고 땀을 흘린 뒤에 샤워를 할 정도였다고 해요. 추워서 밤에 잠이 깨면 드라이기로 이불 안을 데우고 강아지를 껴안고 잠들었다고 해요. 그 당시를 떠오르며 사람이야 어떻게 살지만 강아지한테 참 미안했다고 해요. 천구백구십구 년 강변가요제에서 내 아내 넌으로 대상을 받았지만 가수로 데뷔는 힘들었다고 해요. 기획사에 들어가서도 음반을 낼 돈이 없어서 뜨기 전까지는 단역 배우로 활동했다고 해요. 이천사 년 어머나로 데뷔를 하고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되고 기존 성인만 부르는 트로트 시장의 편견을 깨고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지요.
어머나는 사실 다른 가수들에게 여러 번 거절을 받고 당시 신인이었던 장윤정에게 온 곡이라고 하죠. 이천십삼 년 오월에 도경완과 혼인신고를 하였고 유월에 결혼식을 올려 아들과 딸을 출산하였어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